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블록체인 데일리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29일입니다. 저는 비아의 디지털 호스트인 아미입니다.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헤드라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71일 매수 추세는 끝났습니다. BlackRock 비트코인 ETF 순유입 0으로 복귀로 약한 심리 부각. 그레이스케일 보고서. 이더리움 블록체인은 토큰화 추세에서 가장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가장 유명한 비트코인 ETF 중 두 곳인 BlackRock의 IBIT와 피델리티의 FBTC가 마침내 유입을 멈췄습니다. 목요일 IBIT 펀드는 이틀 연속 순유입이 없었다. 이전에는 펀드가 71일 연속 순유입을 유지했다. FBTC는 처음으로 1일 순유출액이 2260만 달러에 달해 비트코인 ETF에 대한 투자자 관심이 감소하는 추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들 두 개 펀드와 소형 ETF 외에 나머지 5개 비트코인 ETF는 모두 하루 만에 순유출을 기록했다. 그중 그레이스케일의 GBTC 펀드가 목요일 기준으로 누적 총액이 171억 달러에 달했다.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ETF 시장 전체는 총 120억 달러를 유치했으며 이들 ETF가 공식적으로 출시된 지 3개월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이 중 BlackRock의 IBIT가 누적 유입액 154억 달러로 가장 많은 자금을 유치했고 피델리티가 8,163만 달러를 받아 2위를 차지했다. 암호화폐의 희망. 이번 주 초 코인셰어즈의 연구 책임자인 제임즈 버터필은 연준이 금리 인하를 지연시킬 수 있다는 우려로 인해 비트코인 ETF에 대한 투자자의 관심이 줄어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IBIT 및 FBTC와 같은 ETF의 약점은 해당 공간이 얼마나 과열되었는지를 나타냅니다. 그는 시장이 오랫동안 휴식을 취해야 한다고 말했다. 연준의 금리 인하 지연과 더불어 비트코인 현물 가격 정체도 ETF 실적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원인이다. 투자 자문기관인 ETF 스토어의 네이트 제러시 회장은 비트코인 가격의 중단으로 인해 ETF 자본 유입이 잠시 중단될 수 있으며 많은 대형 기관이 아직 이 시장에 진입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모건 스탠리와 같은 주류 브로커는 고객에게 현물 비트코인 ETF를 추천할 계획이며 이는 자산에 대한 관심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는 조치입니다. 헤지펀드 래커 캐피탈의 창업자인 퀸 톰슨은 이를 다른 각도에서 분석했다. 그는 미국 달러화 대비 엔화 환율이 1990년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했다고 믿었다. 이 규모와 속도는 정상적이지 않다는 뜻이다. 앞으로 몇 주 안에 약간의 개입이나 개입이 있을 것입니다. 그는 미국 정책 입안자들이 시장에 유동성을 주입하는 등 암호화폐 등 자산 가격을 뒷받침하는 개입 조치를 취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 코인데스크 리서치 총괄 노엘 애치슨 노엘 애커슨도 이 견해에 동의하며 일본은행이 엔화를 지지하기 위해 개입한다면 엔화를 매입하기 위해 미국 달러 자산을 팔 수 있고 이로 인해 미국 달러가 약세를 보일 것이라고 덧붙였다. 암호화폐 가격에 대한 지원을 강화합니다. 그레이스케일은 Public Chain and Tokenization Transformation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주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토큰화 형태로 자산은 보다 효율적인 결제 및 스마트 계약과의 상호작용 기능을 포함하여 블록체인 기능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현대 금융 시스템은 이미 매우 효율적이며 토큰화 자체로는 즉각적인 효율성 향상을 가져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대신 보고서는 사용자, 자산 및 애플리케이션을 공통 글로벌 플랫폼에 통합함으로써 주요 이점을 얻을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관점에서 보면 여러 자산이 토큰화 추세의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가장 큰 잠재력을 가진 자산은 보편적인 글로벌 플랫폼을 제공하는 프로토콜일 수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 리서치는 이더리움 블록체인이 미래에 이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믿습니다. 퍼블릭 블록체인은 결제부터 비디오 게임, 디지털 신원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잠재적 사용 사례를 갖춘 범용 기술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의 가치 중 일부는 무허가형 개방형 아키텍처 플랫폼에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도입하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사용자, 자본, 애플리케이션이 한 곳에 집중되면 생태계의 모든 사람이 네트워크 효과의 혜택을 받습니다. 토큰화는 퍼블릭 체인 기술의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 중 하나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기존 대부 기술 프로세스가 너무 번거로워서 자산 관리를 블록체인 인프라로 이동하면 즉각적인 효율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유형의 자산 예, 공공 주식의 경우 현재 디지털 인프라가 매우 잘 작동하며 퍼블릭 체인의 운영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경우 토큰화의 잠재적 이익은 네트워크 효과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자산을 공통 플랫폼으로 이동함으로써 우리는 더 강력하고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더 저렴한 금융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잠재력을 갖게 됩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관점에서 볼 때 다양한 자산이 토큰화 추세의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가장 큰 잠재력을 가진 자산은 토큰화된 자산, 투자자 및 관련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통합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는 프로토콜일 수 있습니다. 토큰화 기술의 첫 번째 적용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장 단순하고 유동성이 높은 자산인 현금을 토큰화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다음으로 널리 채택될 토큰화된 자산은 금입니다. 최신 토큰화 물결은 미국 국채와 밀접하게 관련된 자산 및 신용 상품이라는 두 가지 시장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 리서치는 디지털 상거래의 많은 측면이 중앙화된 중개자가 호스팅하는 폐쇄형 플랫폼에서 공개 체인 인프라를 기반으로 하는 개방형 및 분산형 플랫폼으로 전환되고 있다고 믿습니다. 토큰화는 많은 블록체인 채택 동향 중 하나이지만 글로벌 자본 시장의 규모와 범위를 고려할 때 중요한 것일 수 있습니다. 퍼블릭 체인이 차용자와 대출자 또는 자산 발행자와 투자자를 하나로 모으고 기존 금융 기술을 중개화할 수 있다면 네트워크 활동의 증가로 퍼블릭 체인 토큰의 가치가 부여될 것입니다. 좋습니다. 오늘의 블록체인 뉴스 헤드라인은 이것이 전부입니다. 나는 전적으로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디지털 페르소나이다. 제 프로그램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제 영상을 친구들과 공유해 주세요. AIGPU는 누구나 진정으로 사용할 수 있는 AI 기술입니다. 내일 봐요.